다음은 골프 회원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골프 회원권을 클릭하면 쌍방실가, 일방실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거래 취득가액을 아는 경우 쌍방실가를 클릭합니다. 먼저 양도일자와 실거래 양도가액을 입력합니다. 다음 기본 입력사항에서 골프장명 검색창을 클릭하여 골프장을 검색합니다. 이천구 년 이월 삼 일 이전 국세청 고시가액이 존재하는 골프 회원권만 검색하시면 됩니다. 골프장명을 검색한 경우 소재지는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상세 버튼을 클릭하여 직접 소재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취득일자부터 실거래 필요경비까지 입력합니다. 다음을 눌러 양도계산 명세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세액 재계산을 눌러 올바르게 계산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양도소득금액 계산 근거를 클릭하면 해당 골프 회원권에 대한 계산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을 눌러 양도세 신고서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양도세 신고서에서도 세액 재계산을 클릭하여 올바르게 계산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을 눌러 인쇄 및 전자신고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서면신고의 경우 필수적 신고서식에 있는 서류를 인쇄하고 전자신고의 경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전자신고 파일 작성을 눌러 진행합니다. 다음은 일방실가입니다. 골프장명 검색은 검색창을 클릭하여 이천구 년 이월 삼 일 이전 국세청 고시가액이 존재하는 경우에 검색합니다. 먼저 취득일자가 이천구 년 이월 사 일 이전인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구 년 이월 삼 일 이전 국세청 고시가액이 존재하는 경우 검색창을 클릭하여 골프장명을 선택합니다. 국세청 고시가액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오른쪽 부가입력사항에서 해당 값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음 시가표준액 고시 여부에 예 혹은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예를 선택한 경우 시가표준액 최초 고시일을 적고 하단에 해당하는 일자에 대한 시가표준액을 입력합니다. 아니오를 선택한 경우 분양일자와 분양가액을 입력합니다. 해당하는 월의 생산자 물가지수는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다음은 취득일자가 이천구 년 이월 사 일 이후인 경우입니다. 시가표준액 고시 여부에 예 혹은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예를 선택한 경우 시가표준액 최초 고시일을 적고 하단에 해당하는 일자에 시가표준액을 입력합니다. 아니오를 선택한 경우 분양일자와 분양가액을 입력합니다. 해당하는 월의 생산자 물가지수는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이하 양도계산 명세, 양도세 신고서, 인세 및 전자신고서는 자, 자, 쌍방실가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합니다.